얘 원래 쓸만한 것도 없거든. 내비도 얘 거 안 써. 나 티맵 쓰기 때문에. 하지만 이제는 플레이스테이션이 됐으니까 피파도 할 수 있어. 차 안에서 애들 기다리고 심심할 때. 와, 장난 아니야. 테크는 대신남. 안녕하세요. 차테크 유튜버 대신남 방구입니다. 좋을 텐데. 테무시경 지난번에 테무가 어인데 아이로 바뀌었어. 알았지? 그거 잘 해줘. 오늘 준비한 건 또 기가 막힌 걸 준비했습니다. 하이브리드 스타일의 끝은 순정이더라고. 다 뗐어, 다 뗐어. 여기 요 카메라 얘만 못 떼고 케이블까지 다 잘라냈어. 들어가봐, 들어가봐 한번. 보여? 대시보드? 와, 엄청 깔끔해. 와, 이거야, 이거. 죄송합니다. 제가 그동안 너무 좋다 좋다 했던 게 떼고 나니까 제일 좋아. 근데 얘는 내가 개조했거든? 앞에 맥세이프로 바꿨어. 그랬더니 엄청 깔끔해. 그래서 봐봐, 폴드 세븐. 오, 사이버틱하지? 요 케이스가 자석으로 딱 붙거든. 그러다 보니까는 거의 게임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. 와, 장난 아니야. 이거 밤에 보잖아? 진짜 그 어떤 내비게이션보다 더 예뻐. 속도 게이지 내가 요 색깔로 바꿔놨어. 하지만 오늘 준비한 건 이게 아닙니다. 순정 디스플레이 순정인데 놀라지 마. 스마트 티비로 바뀌었습니다.
뭐?
오,
어떻게 된 거예요?
스마트 티비 봐봐. 리, 리모컨 있지. 아쉽게 터치는 안 돼. 근데 유튜브 볼 수 있고 넷플릭스 볼 수 있고 웨이브 볼 수 있고 디즈니 플러스 볼 수 있고 다 돼, 다 돼. 그리고 요즘 크리스마스잖아. 그런 거 유튜브에서 이제 캐롤송 같은 거 틀어주면 좋아, 그냥 아주 좋아. 아이들도 좋아해. 그리고 내가 주로 듣는 건 이게 성시경의 모아듣기 요런 거 듣습니다. 내가 한번 웨이브 한번 틀어볼게. 야, 미쳤다, 미쳤다. 오, 한번 틀어볼까 아무거나. 사운드 어디서 나오게? 사운드는 자체 스피커에서 나와. 어. 오, 좋아, 좋아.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터치가 안 먹는다는 거 말고는. 근데 집에서 티비 볼 때 터치해서 보지 않잖아.
음.
그치?
네.
얘도 마찬가지야. 근데 여기서 끝이냐? 그건 아니야. 지금 내가 보여주고 있는 제품이 카티비 메이트. 카와 티비는 친구다. 카티비 메이트라는 제품인데 한 육만 팔천 원이거든. 내가 구매한 거는 전 버전이고 요즘 나오는 거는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까지 무선으로 지원을 하더라고. 여기 지금 카티비 메이트를 유에스비에다 연결했어. 얘가 디스플레이로 인식하는 거야. 그러니까는 구글 티비 같은 거 연결하면은 얘가 그냥 티비가 되는 거야. 스마트 티비가.
아, 그럼 얘가 지금 구글 티비예요?
어, 얘 리모컨 세트거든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글 티비를 연결해도 되고, 또 하나 뭐 다 준비해놨지 여기. 요거를 연결해 볼게요. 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연결하는 순간, 자, 게임 해볼까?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바뀌었습니다.
뭐요?
플레이스테이션.
헐.
이륙하는 거야. 이게 비행기가 된 거야 이제. 이륙합니다. 우와, 미쳤다. 게임 하는 거야, 게임 하는 거야. 플레이스테이션. 테슬라 이거 돼? 테슬라 돼? 이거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하고 있는데 지금 이천십구 년도 카니발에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주행 중에는 절대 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아무것도 안 되던 디스플레이가.
카인포테인먼트가 진짜 디스플레이가 된 거네요.
그치, 그치. 얘 원래 쓸만한 것도 없거든. 내비도 얘 거 안 써. 나 티맵 쓰기 때문에. 하지만 이제는 플레이스테이션이 됐으니까 피파도 할 수 있어. 차 안에서 애들 기다리고 심심할 때, 와, 장난 아니야.
어, 그러면은 지금 이 차 안에 플레이스테이션이 있는 거예요?
그치? 플레이스테이션 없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것만 산다고 해가지고 플레이스테이션이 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모니터로 쓸 수가 있다 보니까는 축구도 하고 뭣도 하고 다 되는 거야.
어, 플레이스테이션 전원은 어떻게 넣어요?
전원은 파워 뱅크.
아,
얘 주행하면서 충전이 되잖아. <laughs> 하이브리드 스타일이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충전한 걸 가지고서 플레이스테이션을 마음껏 즐길 수가 있지. 어, 손흥민인가? 킥오프, 토너먼트 해볼까? 아무거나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박이다.
어, 해상도는 좀 떨어져.
해상도는 그냥 네이티브로 가는 거구나.
어, 그치, 그치. 그럴 수밖에 없지.
요 카티비메이트가 나름 그래도 해상도 전환을 해주는 거네요.
그치. 여기에 맞게끔 해상도가 바뀌니까 어떤 게임이든 다 즐길 수가 있지. 자동차 게임도 할 수 있고, God of War, God of War도 할 수 있어. 이천십구 년도 카니발에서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사용해가지고 레이싱을 즐기고 있어. 오, 근데 약간 좀 끊기듯이 좀 느껴지네. 오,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. 오, 오, 오. 자, 여기서 끝이냐? 아니야. 닌텐도 스위치를 연결하면 슈퍼마리오도 가능해. 내가 한번 연결해 볼게. 와, 기가 막히다. 야, 누가 십구 년도 카니발에서 닌텐도 스위치를 그것도 이 디스플레이로 한다고 생각하겠어. 너무 재밌어. 언제 해도 재밌는 슈퍼마리오. 플레이스테이션과 닌텐도 스위치를 이천십구 년도 카니발에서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닌텐도와 플레이스테이션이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. 카니발만 있다고 되는 거 아니고요. 그리고 카티비 메이트만 있다고 해서 되는 거 아닙니다. 얘는 그냥 친구일 뿐이지, 친구가 플레이스테이션과 닌텐도를 가져오면 모르겠다. 이번에는 안드로이드 게임기를 한번 연결했습니다. 이게 작동은 다 되는데 터치 게임도 되나? 이게 터치 게임은 여기 터치가 안 되잖아, 그치?
음.
요거는 좀 아쉽네. 화면이 꺼지니까는 디바이스에서는 터치를 안 먹고 여기서도 터치를 안 먹으니까 터치 게임은 할 수가 없다. 그건 좀 아쉽다.
음.
어. 근데 만약에 원신 같은 경우는 컨트롤러로 게임이 되니까 그런 거는 가능하겠네. 근데 굳이 칠 인치와 <laughs> 얘도 한 칠 인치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<laughs> 굳이 여기서 할 필요는 없겠지만 어쨌든 영상을 보거나 닌텐도 혹은 플스파이브 하기는 괜찮네. 일단 그러면은 최신 전기차에서도 되는지 전기차로 한번 가보자.
전기차 있으세요?
아, 그 지인 거, 지인 거. 지인 거 한번 연결해보자고. 가자. 자, 전기차로 왔습니다. 아, 지인의 전기차 이브이쓰리 좋다. 내가 아무리 카니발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도 전기 켰는데 진동 하나도 없어. 오, 너무 좋아. 어쨌든 이브이쓰리에다가 동일한 걸 연결을 했습니다. 보이시죠? 그랬더니 놀랍게도 이브이쓰리에서 화면이 스마트 티비가 됐어. 더 놀라운 거 보여줄까? 풀화면으로 돼. 이게 지금 잡아 늘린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풀화면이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해. 한 번 더 눌러볼게. 이렇게. 그래서 풀화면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.
다른 터치는 안 돼요?
되지, 봐봐. 스무스하다, 매끈매끈하다, 매끈매끈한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큰 화면에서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, 기아 커넥트는 돈 내야 되잖아. 매달 얼마씩. 얘는 돈 안 내도 돼. 테더링 걸어서 와이파이만 연결하면 돼. 해상도가 얘가 훨씬 높아. 이야, 카니발은 계속 시동을 켜야 되는데 얘는 전기차니까는 진짜 안에서 컨텐츠를 즐길 수가 있어. 아, 좋다, 좋아. 야, 전기차가 좋구나. 넷플릭스 볼 수 있지, 디즈니 플러스 볼 수 있지, 유튜브 볼 수 있지, 뭐 다 돼, 다 돼. 쿠팡 플레이까지 다 볼 수 있어.
방금 유튜브 한번 보죠.
사운드도 좋아. 야, 이 정도면 지겹다 할 수 있지만 삼백오십. 야, 지금 내 영상을 보고 있는 거야.
네.
너무 좋은데? 디스플레이가 되니까 진짜 좋다.
음.
진짜 깔끔해. 여러분 안녕하세요, 태무시경입니다. 크, 좋다. 전기차가 아무리 뭐 테슬라가 아니더라도 좋구나. 부럽다.
옵션은 현기차가 좋죠.
그리고 지금 얘 이백이십 볼트 연결되잖아. 그래서 아까 준비했던 플레이스테이션 한번 여기서 해보려고 합니다.
그러면 이 차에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연결된 거예요?
연결돼 있지. 심지어 얘는 파워 뱅크 없어도 돼. 여기다 직접 연결했거든. 전기 막 쭉쭉 뽑아 쓰는 거야.
아.
자, 들어갑니다. 연결했어. 확실히 얘가 해상도가 노-, 높네. 깨지지가 않잖아, 화면이. 아무리 기아 커넥트 돈 낸다고 해봐. 플스파이브 돼? 안 되지. 이야, 기가 막히다. 근데 카니발에서는 약간 delay가 있었어. 그치? 얘는 delay가 없는 것 같은데? 카티비 메이트의 문제인 줄 알았는데 차의 문제였어. 아까는 카니발은 끊겼거든? 딱딱딱딱. 우와. 이야, 잠깐만. 이렇게 하면은 사이즈. 하지만 나는 큰 사이즈로 보는 걸 좋아하지. 안 끊깁니다, 여러분. 야, 기가 막히네. 차 안에서 다 돼. 차 안에서 다 돼. 우와. 오, 파워 뱅크 없어도 돼. 오, <laughs> 심지어. 오, 매연도 안 나와. <laughs> 아, 다시 카니발로 가야 된다는 게 조금 씁쓸하네. 여러분, 전기차 필수 아이템이네, 이거. 카니발보다는 전기차 필수 아이템입니다. 와, 기가 막힌다. 끊기지도 않아. 화면도 해상도가 높으니까는 그냥 집에서 하는 것 같아.
피에스 게임 한다고 해가지고 모니터를 따로, 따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네요.
줄 필요가 없어.
응.
그냥 여기서 게임하면 돼.
사실 밖에서 게임하는데 뭐 모니터 클 필요 없잖아요.
없지. 야, 이 정도면 충분해.
게다가 이 카오디오 그냥
어, 카 오디오로 하니까는 키워볼까?
소리 한번, 소리 한번 키워보세요. 오,
오, 이야, 장난 아니야. 집에서 이렇게 키워놓고 못하거든, 게임. 오, 거의 포디 같아, 포디.
이거 대박이네. 예.
아이맥스 영화관 갈 필요 없어. 와, 장난 아니야. 여기는 게임패드에서도 진동과 사운드가 나오거든.
어,
와, 미쳤다. 여러분 지금 이브이쓰리에서 게임을 즐기고 있는 겁니다.
카오디오로 게임하는 거 좋네요.
오, 좋다.
<laughs>
장난 아니야. 그럼 닌텐도 한번 연결해보자, 닌텐도. 어, 봐봐. 닌텐도, 닌텐도.
오.
이야, 오, 그냥 스위치 화면을 그대로 보는 것 같아. 오, 되게 선명해.
오.
그리고 렉이 없어. delay가 없어. 와, 게임만 잘하면 돼. 그러니까 닌텐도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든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, 여러분. 요것만 있으면은 그냥 외장 모니터처럼 쓸 수 있으니까, 아, 너무 좋다. 진짜 전기차 있고 이거 다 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집에 안 들어가도 될 것 같네.
아, 너무 좋다. 아, 부럽다, 부러워. 나는 그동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역시 순정이 제일 좋다. 순정이 제일 좋아. 하지만 카티비 메이트만 있으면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좋네. 기아 커넥트 물론 좋습니다. 하지만 기아 커넥트 없어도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다. 여러분 전기차 있으신 분은 꼭 하나씩 구매하셔가지고 게임도 가능하다. 방금 닌텐도 스위치에서 안드로이드 티비로 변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해봤습니다. 물론 카니발에서도 못 쓰는 건 아니었어요. 카니발에 원래 들어있던 그 디스플레이를 그대로 쓸 수가 있으니까는 나쁘진 않지만 어, 확실히 전기차가 활용도가 높다. 그리고 카니발은 계속 시동을 켜놔야 되니까 그 욕먹거든 또. 일단은 가격이 육만 팔천 원, 육만 구천 원에 판매되니까 부담이 될 수 있으나 하나 구매해 놓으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나피디가 볼 때는 어떤 것 같아?
여기다가 이제 맥북 연결해가지고 외장 모니터로, 세컨 모니터로.
음. 와, 맥북까지 연결한다고? 기가 막히네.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이브이 전기차 값하고 플레이스테이션하고 닌텐도까지 사고 요 육만 팔천 원까지 사면은 다 되네.
여기다가 에이치디엠아이 switcher를 연결하면은 이거 할 때마다 에이치디엠아이 연결 뺐다 꼈다 안 해도 되잖아요.
아, 이 많은 걸 여기 다 연결해 놓고 다닌다고?
네.
<laughs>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호입니다, 여러분. 그냥 차량용 디스플레이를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모니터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충분히 매력적인 것 같아. 그리고 카 오디오 사운드로 즐길 수 있으니까 거의 포디 스타일이야. 아이맥스 갈 필요가 없어. 차 안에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즐긴다? 그럼 여러분 이건 필수 아이템입니다. 요즘에는 안드로이드 오토도 내장된 게 있으니까는 그런 거 골라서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밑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현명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この番組は有料구독자の지원 킹바다 제작됐어. 그래도 카니발 다시 타니까 카니발이 좋다. 카니발이 좋아. 그리고 이거 봐봐. 얼마나 사이버틱해. 물론 전기차가 좋지. 하지만 나는 또 하이브리드 스타일이니까 나쁘지 않아. 역시 차는 카니발이지. 가자. 국밥이나 먹을래? 밥 먹으러 가자. 어, 여기서 살아도 되겠다.
<laughs> 그 정도세요?
살아도 되겠어. 풀 수 있겠다. 뭐가 문제야?
개 허접한 게 단돈 오만 원. 마, 말도 안 돼.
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게 단돈 육만 팔천 원.
미쳤군. 가성비가 사망했잖아. 도와줘요. 말방구 가성비. 찾았다. 너에게 딱 맞는 가성비. 말방구 가성비.